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오늘은 Israel에 관한 메시지를 나누는 가운데 두 번째 말씀으로 Israel, 토라, 메시아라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눕니다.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4장 22절, 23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Israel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놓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번 주간은 정말 우리 성경적인 절기에서 특별히 예슈아의 절기 중에 봄절기의 제일 첫 번째 절기인 페이샤, 유월절이 시작되는 특별한 주간입니다. 유월절은 내일 저녁부터 시작을 해서 일주일 동안 무교절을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유대인들, 메시아니 유대인들, 또 우리 크리스찬들 가운데서도 히브리 뿌리를 바탕으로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많은 분들이 이 페이사, Passover에 대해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로 이 시애틀 지역에도 한 10명이 넘는 목사님들이 이번에 저와 함께 엘샤다이 Ministry 이 특별 Passover 만찬, 유월절 만찬에 참석을 하게 되는 아름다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Passover Seder 만찬에 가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이 성경대로 Israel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아갈 적에 이 정강이 뼈니 그 다음에 쓴 나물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는데, 특별히 이 가운데 있는 이건 정강이 뼈, 유월절 첫날 밤 축제 음식의 정강이 뼈를 히브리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로아. 이 제로아란 말은 예슈아께서는 야훼 하나님의 강한 편팔이 되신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사야서 53장 1절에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뇨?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느뇨. 그래서 이 Passover Seder 음식 하나하나 메뉴에는 영적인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이 Israel 관한 메시지를 나눌 적에 잊지 못할 하나님의 말씀의 구절은 창세기 12장입니다.
특별히 3절에 보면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 토라의 원칙은 절대로 변치 아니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Israel 백성들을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겠다. 이렇게 원칙을 정하셨는데 지난 주일에 정말 이 미국 최고 행정수반인 오바마 대통령은 Israel을 축복하는 축복의 기회를 놓치고 그만 저주하는 것으로 선택을 해서 정말 제 마음이 지금 무겁습니다. 지난 주일 오바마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베냐민 나타냐후 Israel 수상을 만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만 푸대접을 했습니다. 13 조항의 일방적인 이 예루살렘 땅을 가르라는 압력을 넣으면서 그만 뭐 저녁에 지금 저녁 시간이 다 했으니까 미셸과 우리 딸하고 내가 저녁 먹으러 갈 테니까 하면서 막 허리허리 하면서 그만 Israel 수상을 푸대접을 했습니다. 그 압력 중에 하나는 지금 동예루살렘의 라마 슐로모 지역, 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지금 우리가 히브리 뿌리 강의를 하고 있는 예시바, 종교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종교적인 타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파트를 짓는데 미국이 앞장을 서서 이 아파트를 짓지 말라. 철회하라. 이 땅은 앞으로 PLO 국가가 쓰게 될 것이기 때문에 Israel에게 손을 떼라고 압력을 넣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나타냐후 수상 끝까지 그것을 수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뉴스를 통하여 들으면서 즉각이 스가랴서 12장 말씀을 생각을 합니다. Israel에 관한 여호와의 말씀의 경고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자가 가라사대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국민에게 혼침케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미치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으로 모든 국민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무릇 그것을 드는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지금 미국이 예루살렘을 드는 이 큰 과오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서 50장 15절 보면은 이것은 예루살렘을 가른 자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 사면에서 소리질러 칠지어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보장은 무너졌고 그 성벽은 회파되었으니 이는 여호와의 보수하시는 것이라. 그의 행한 대로 그의 행하여 보수하라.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둡니다. Israel을 저주하면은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또 예레미야서 50장 29절 말씀의 경고를 보면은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무릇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치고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 일한 대로 갚고 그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 그가 Israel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습니다. 오바마 대통령 너무 미국의 역대 대통령하고는 다른 인물이 그 백악관을 찾아가는 것이 다 이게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입니다. 예레미야서 51장 24절, 35절, 36절은 계속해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그들이 너희 목전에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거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신다고 했습니다. 나와 내 육체에 대한 잔악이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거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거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수하여 그 바다를 말리며 그 샘을 말리리니. 얼마나 이 참 떨리는 경고입니까? 예루살렘을 손대는 자에게 우리 주님이 그 송사를 내가 다 들었다. 너를 위하여 보수하여 그 바다를 말리며 그 샘을 말리리니. 정말 우리는 너무너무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미국의 435명의 하원 의원 중 75%에 해당되는 327명의 하원 의원이 이와 같은 지난주일에 있었던 백악관에서 Israel 수상을 그만 푸대접한 것에 대하여 진정서를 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 우리의 진정한 적은 그 옆에 있는 이란이 지금 핵무기를 갈고 있는데 Israel이야 우리의 강력한 우방이 아니냐.
그래서 이 Israel과의 이렇게 참 관계가 악화되는 것을 자제를 하라, 가라앉아라. 힐러리 국무장관과 오바마 행정부에게 진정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스에 보니까 more than 75% of congressmen in the United States House of Representatives have signed a letter to the U.S. Secretary of Hillary Clinton expressing support for Israel and demanding an end to the highly publicized state of tension with Israel. Israel과의 관계를 악화시키지 말라. 우리 하원 의원은 Israel을 전폭적으로 지지한다. 지금 나라가 갈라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또 지난주일에 국민 건강보험을 나라에서 국영화하겠다는 이것이 통과돼가지고 지금 미국 전체가 갈라지고 있습니다. 어제 저 올림피아에 워싱턴 주 수도인 올림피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나라를 수호했다고 했어요. 국민의 권리를 무시하고 이제 국가가